매일매일 어휘학습지 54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사구문은 그죠? 됩니까? 컴마 중심으로, 그죠? 여기가 분사구문이면 여기 나오는 주어 동사에 주어가 하면 ing, 되어지면 pp. 반대로, 그죠? 여기가 분사구문이고 여기가 주어 동사면 이 주어가 하면 ing, 되어지면 pp, 그죠? 또 동사 전치사, 전치사에는 뭐다? Ing를 써야, 그죠? 자, 보시면 이렇게 pp와 그죠? Ing가 왔으면 컴마 반대편 주어 누구죠? Crowd죠. 군중이죠. 그럼 군중 지가 많으니까 쥐가 발견했으니까 finding이죠. 발견하고서 비가 내려오는 것을 발견하고서 알고서 뭐처럼 억수같이죠. Cats and dogs, 그죠? 억수같이 비가 오는 것을 알고서 그 군중을 시작했다. Disperse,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죠? 뭐 했다? 달려갔다. 흩어지기 시작해서 달려갔죠. 어디로? 나무로. 심어져 있는 planted 나무죠. 길가를 따라서. 뭐 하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Underneath them, 그 아래에서, 그죠? 그 조사가들은 주장했습니다. Insist on ing죠. 뭐뭐를 주장하다, 그죠? Diverting, 그죠? 관심을, divert가 돌리다 말이잖아요. 목격자의 관심을 돌리도록, 그죠? 하기 위해서 주장했습니다. 그것을 주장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감추기 위해. 일단 부정사 놓으면 대부분 뭐랬습니까? 한 95% 이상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랬죠. 안 되면 다른 걸 해서 그랬죠. 뭐 하기 위해서? 감추기 위해서. 엄청난 discrepancy, 그죠? 차이를 뭐 사이에 그런 숫자들, 그 세미나 동안에 그런 수치들 사이 엄청난 차이를 감추기 위해서 뭐 했다? 그죠? 관심을 돌려고 했다. 그죠? Disperse, 그죠? 흩어지다, 해산하다, scatter, 그죠? Underneath가 뭐뭐 아래죠, 그죠? 뭐뭐 아래에 있는, 그죠? Beneath, 뭐뭐 밑에. Divert가 돌리다, 그죠? 돌리다, 전환하다, 그죠? Convert, 바꾸다, 그죠? Discrepancy가 차이, 불일치를 discrepancy라고 합니다. 그죠? 탐은 pick it home. 그거 자신이 그것을 pick out이 뭐다? 선택하다, 그죠? 그 자신이 그것을 줍다, 선택하다, pick it up, 그죠? 자신이 그것을 선택해서 주었다, 그죠? 역시 반복, 반복을 통해서 어휘를 꼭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